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엑시인피니티 살펴보실 건데 엑시인피니티 차트 보면서 완벽한 매수 타점이나 목표가를 같이 한번 알아볼 건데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엑시 인피니티가 오늘자로 큰 상승 흐름을 보여주면서 이런 식의 긴 양봉 캔들이 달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비록 윗꼬리가 어느 정도 달리고 내려오긴 했지만 이전에 형성됐던 이 수렴 구간을 돌파해내고 지금 이 박스권 매물대에 대한 물량 소화를 진행한 상황인데 지금 엑시 인피니티에 대한 굉장한 상승 모멘텀들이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우리가 강력하게 지지받았었던 이 육천 원 부근에서 이 자리에 닿으면 항상 강한 반등이 나오곤 했었는데 이 트럼프 취임과 동시에 가격을 미친듯이 빼더니 해당 자리까지 이탈해 나가면서 이 자리에서도 거의 반토막이 나면서 내려왔었죠. 그러다가 이 변동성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고 사람들의 관심도가 모두 꺼졌을 때 이런 식의 바닥을 형성하더니 곧바로 반등 내주면서 이렇게 거래량을 터뜨렸습니다. 그 이후로 다시 한번 조정이 나와주면서 이때 바닥자리 부근에서 열심히 지지받은 후에 이런 식의 고점까지 낮아지면서 수렴을 형성해 나갔던 건데요. 근데 지금 오늘로써 이 자리를 뚫어내고 전에 상승할 때 나왔던 거래량보다 더 큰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굉장한 수급이 몰려 들어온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러한 흐름은 이 상승 신호탄을 제대로 쏘아올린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엑시 인피니티가 큰 폭의 상승 채널을 그려가면서 추세를 전환시키려는 노력을 계속해서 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자, 일단 엑시 인피니티의 개별적인 일정들도 있겠지만 이제 우리 구월 달에 엄청난 이벤트가 현재 예정이 되어 있죠. 바로 금리 인하에 대한 이벤트가 현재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동안에 굉장히 매파적인 발언만 했었던 연준의 제롬 파월 의장이 이제는 조금 비둘기적인 스탠스로 치환이 돼가지고 지금 이 구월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을 굉장히 높게 시사하는 연설을 했었어요. 지난주 주말간에 있었던 잭슨홀 미팅에서 그런 연설을 진행했었는데 그로 인해 지금 구월 달에 금리 인하 한 번과 이번 연도 총 세 번 정도를 현지 시장이 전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미국의 기준금리가 사 점 오 퍼센트 정도인데 이게 이제 한 삼 점 칠오 퍼센트 정도까지도 낮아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다는 겁니다. 정말 엄청나게 큰 변동성이 현재 예고가 되고 있다는 건데요. 근데 뭐 일각에선 금리 인하 안 할 거다 그런 내용의 기사들도 막 나오고 있긴 한데 그저 아무런 근거도 없이 그냥 기대감이 줄어들었다고 그런 식의 기사를 내보내고 하는 것뿐이지 금리 인하를 할 만한 모멘텀은 어차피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어그로성 기사들은 그냥 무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대표적으로 지금 연준의 제롬 파월 의장의 후임으로 계속 거론되는 이 월러 연준 이사가 구월달 금리를 인하해야 된다고 강력하게 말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현재 경제 리스크가 확대가 되었기 때문에 지금 고용시장이 약화되고 있다는 신호들이 나타나고 있고 상황이 더 빠르게 심각하게 악화될 수 있다는 점이 우려된다면서 이러한 위험이 더 악화가 될 때까지는 기다려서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경제지표들을 봤을 때 지금 미국의 베센트 재무장관 같은 경우는 금리를 한 오십 비피 이하로 내려야 된다고 말하고 있는데 월러에서는 지금 이십오 비피 이상을 내릴 필요는 없다고 하지만 결국에 추구하는 방향성이 같다 보니까 이 구월 중순 십육 일에서 십칠 일에 열리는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이러한 사안인 건 확실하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계속해서 트럼프가 지금 금리 인하에 대한 확실한 스탠스를 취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에는 바이든 정부 때 지명했었던 이 리사 쿡 연준 이사를 해임했었는데 바로 이 사람이 이 금리 인하에 대해서 강한 반대 의지를 표명했던 사람인 건데요.
누차 이 연준을 쪼으면서 금리 인하라고 계속해서 그랬던 트럼프가 결국엔 이 연준 이사까지 해임시켜버리는 사태가 벌어진 것입니다. 이는 연준에게도 굉장히 큰 압박을 준 것이라 보시면 되는 거고, 금리 인하의 반대파를 솎아내면서 그런 실질적인 모멘텀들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 언론에서 지금 금리 인하 관련한 기대감이 뭐 약화가 되고 있다, 이건 그러니까 맞지 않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무조건 금리 인하는 나와줄 수밖에 없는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러분들께서는 그냥 구월장을 준비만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황 속에서 마찬가지로 이런 조정장을 틈타 기관과 거래 세력들은 지금 저가 매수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 상황이고요. 비트와 이더리움의 dominance 하락으로 지금 알트코인들의 급부상을 예상한 막대한 자금들 또한 몰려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엑시 인피니티의 상승 전망을 예상할 수가 있다는 건데, 이러한 흐름에 따라서 이 매수매도 반복 전략을 통해 구간 구간을 잘 발라먹어야 좀 더 큰 수익을 실현할 수가 있다는 뜻이고요. 그리고 트럼프가 어차피 내년 십일월에 또 중간 선거를 앞두고 있기도 하니까 여지껏 관세니 무역전쟁이니 해가지고 지금 이 차트처럼 바닥난 본인의 지지율까지 빠르게 끌어올리기 위해서 어차피 가장 효과적인 수단 중에 하나로 비트코인을 선택했기 때문에 지금 코인 시장을 확실하게 잡아놔야 트럼프 본인도 살아남을 수밖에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코인 생태계엔 좀 더 목매달 수밖에 없을 거란 뜻이고, 지금 엑시 인피니티를 비롯한 긍정적인 정책들을 계속해서 쏟아내면서 전반적인 상승을 견인해 나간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부터 중요한 것은 단순히 우리가 하루 이틀 눌리고 올라가는 데만 집중할 것이 아니라 이런 식의 상승이 나와주는 동안에 정확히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를 하면서 우리가 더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한 부분이 중요할 것 같은데, 이 매수야 뭐 손절 구간 정해놓고 정확한 가격대 지지받을 때 매수하면 되겠지만 이런 식의 상승과 하락이 나오게 되면 이 매도 타점은 굉장히 잡기가 힘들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오늘 이러한 고민들을 할 거 없이 각각의 이슈들에 따른 매수 타점이나 목표가를 다 한번 알려드려 볼 거고요. 우리가 또다시 조정을 받을 때 재차 상승이 나와주는 그러한 시점과 혹시라도 윗구간에 물려있어서 얼른 그냥 탈출부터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의 완벽한 추가 매수 타점까지도 제가 지금 대응 자료집을 통해서 모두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여러분들께 지난번에도 물론 보내드린 바가 있는데 이렇게 이 코인에 대한 대응 자료집을 보내드렸었죠. 제가 앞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 이슈나 뭐 재단 측 일정들 싹 정리해둔 거랑 추가 매수 타점이라든지 이 목표하시는 목표 가격 라인까지 한 번에 볼 수 있도록 이런 식의 피디에프 파일로 만들어둔 게 있으니까요. 구독자분들께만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해당 자료집 받아보실 분들은 영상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지금 영상 아래 스크롤 내려보시면 설명 더보기란이 있죠. 여기에 제가 링크 하나 올려뒀으니까 이 관련 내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링크 들어가시면 이렇게 구글 폼이 뜨는데 여기 기타 항목란 체크하시고 간단히 종목명만 작성을 요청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이 코인 관련해서만 해당 자료집 바로 발송 도와드릴 거고, 뭐 따로 원하시는 항목들도 있으시다면 두 개든 세 개든 이렇게 체크만 하시면 되고, 여기 밑에 받아보실 연락처만 하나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일단 이건 실시간으로 운영 중인 텔레그램 무료 소통방 입장 요청하시는 거고, 뭐 두 번째는 물린 종목 같은 거 상담 잠깐이라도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얼마 안 가서 상승이 크게 나올 만한 대박 스윙주, 다음 상승 랠리 펼칠 그런 히든 종목 문자로 하나 띡 받아보실 분들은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차트는 물론 재단 측 일정에 따라서 이 시장이 좋든 나쁘든 간에 관계없이 단기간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을 내어드리니까 뭐 다른 건 몰라도 이거 하나만큼은 재미로라도 꼭 받아보시고요. 이 코인이 진짜 오르는지 안 오르는지 확인이라도 반드시 해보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기본적인 차트 지식 없으신 분들 한눈에 보기 쉽게 피디에프 파일로 만들어둔 매매법도 그냥 보내드리고 있는데, 혹시라도 난 지금 그냥 이 영상에 나온 코인만 신경 쓰고 싶다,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얘 관련해서 매수 목표 추매가나 던져줘라 하신다면 여기 기타 항목 체크하신 다음에 지금 보고 계신 해당 종목명 코인 이름만 옆에다 간단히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찌됐건 밑져봐야 본전이니까 이거 뭐 체크하고 받아보시는데 일 분도 안 걸리고요. 어, 진짜 강조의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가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기회는 자주 찾아오는 게 아니라서 만약 관심 없고 노력도 안 하실 분들은 어쩔 수가 없겠지만 꾸준히 노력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죠. 이 코인판을 졸업하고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한낱 개미들처럼 하고 싶지 않다, 이 남들과는 다르게 새로운 관점에서 투자를 진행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런 거에서 수익률 차이가 크게 나는 거니까 이제 판단은 본인 스스로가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 지금 아직까지 보고만 있으신 분들은 당장 아래 링크 누르셔서 편하게 요청 주시면 이 해당 자료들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